아, 오늘 백십구 편 백이십구 절에는 시인이 그가 지키고 따르는 하나님의 말씀이 놀랍고 경이롭다고 말합니다. 왜냐하면 주님의 말씀은 열면 그 빛이 비치어서 미련한 사람도 깨닫게 되는 지혜를 주시기 때문입니다. 어, 세상 사람들은 성경을 경시합니다. 말도 되지 않는 이야기로 치부하는 사람도 있고, 하나님께서 하신 명령과 계명들은 이 시대, 이제 현대 과학이 발전한 이 시대에는 맞지 않는다, 고리타분하다라고 생각하는 이들도 있습니다. 하지만 진정으로 하나님 말씀을 깊이 묵상하고 그 말씀을 믿고 순종하는 삶을 산 사람들은 하나님의 말씀이 시대를 초월한 진리의 말씀이며 구원과 또 삶의 축복을 주는 귀한 살아있는 능력의 말씀인 것을 깨닫게 되고, 그래서 놀라고 감사하고 말씀을 사랑하게 되어 있습니다. 이 세상이 죄악으로 뒤덮여 있는 이유, 그리고 그런 모든 문제를 해결하고 진정한 행복과 축복을 누리며 살 수 있는 답도 바로 하나님 말씀인 성경에 담겨 있습니다. 철학에서 가장 중요한 질문, 아직도 하고 있는 세 가지 질문이 있죠. 나는 어디에서 왔는가? 나는 누구인가? 나는 어디로 가는가? 이것보다 더 중요한 질문이 어디 있겠습니까? 수백 년간 사람들은 이 질문의 답을 지금도 찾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세 가지 중요한 질문에 명확한 답을 주는 책이 바로 하나님 말씀 성경이죠. 우리는 하나님으로부터 왔습니다. 그리고 이 땅에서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예배자의 삶, 순종의 삶, 복음의 삶을 살아야 할 존재입니다. 그리고 죽음 후에는 이 땅에서 예수님을 믿고 살았느냐 아니냐에 따라 영원한 천국 또는 지옥으로 가게 된다는 것을 우리는 말씀을 통해서 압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배우고 읽지 못한 사람들은 절대 깨닫지 못하는 진리입니다. 그렇게 백삼십 절에는 주의 말씀을 열면 빛이 비치어 우둔한 사람들을 깨닫게 하나이다 말씀합니다.
그렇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열면, 하나님 말씀에 귀를 기울이고 마음으로 받아들이면 영적인 깨달음의 빛이 우리의 영혼에 비쳐서 우리가 알아야 할 영적인 진리를 깨닫기 시작하고 그동안 보이지 않았던 영적인 것들이 보이게 되는 것입니다. 물론 처음에는 우리 안에 있는 죄성이 있어서 이 말씀을 믿고 받아들이는 것에 거부감이 있고 의심하게 되지만 그 말씀을 하나님의 말씀으로 인정하고 믿음으로 받아들이기 시작하면 그 말씀의 빛이 우리 안에 비쳐서 점점 더 분명하게 영적인 진리를 보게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 말씀을 통해 내가 죄인임을 깨닫게 되는 놀라운 경험을 하게 되죠. 지금까지 내가 살아온 삶이 내 욕심과 내 원함으로 살았던 죄의 길, 멸망의 길이었구나. 그리고 나를 사랑하셔서 나를 살리기 위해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십자가 위에 내어주셔서 내 죄를 용서해 주셨고 그 구세주를 깨달아 믿는 축복이 내 삶의 가장 큰 복이구나라는 것을 깨닫게 되는 거죠. 결국 하나님 말씀이 나를 사랑하셔 나를 살리시고 용서하시고 구원하시기 위해 주신 복음의 말씀인 것을 깨닫고 죄 용서함과 의롭다함을 얻게 된 것을 감사하며 천국 소망을 갖고 살아가게 되는 것입니다. 어둠 속에서, 절망과 좌절 속에서 그 지혜의 빛, 진리의 빛, 말씀의 빛을 경험해 본 사람은 말씀에 대한 갈증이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어, 말씀에 봐도 백삼십일 절에 보면 내가 주의 계명들을 사모함으로 내가 입을 열고 헐떡였나이다 라고 하죠. 마치 주인의 손에, 손에, 손에서 주어지는 먹이 한 조각을 받아 먹으려고 헐떡이는 반려견의 입처럼 내가 하나님 말씀을 받고 싶어서 오늘도 나를 깨닫게 할 진리의 그 말씀을 받고 싶어서 헐떡이는 그런 모습을 묘사하고 있습니다. 목마른 사심이, 사슴이 시냇물을 찾아 헤매는 것처럼 내 영혼이 오늘도 나에게 주실 하나님의 말씀을 사모하여 갈구한다는 것이죠. 이어지는 백삼십이 절부터 백삼십육 절은 시인의 간구입니다. 기도입니다. 내게 은혜를 베푸소서, 나의 발걸음을 말씀에 굳게 세우소서, 죄악이 나를 주관하지 못하게 하소서, 박해에서 나를 구원하소서, 나를 가르치소서. 이렇게 기도하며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지 않는 사람들에 대한 애절한 마음으로 시인은 기도합니다.
하나님의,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들에게 베푸셨던 그 은혜를 오늘 나에게도 베풀어 달라고 기도합니다. 비록 오늘 시인의 현재 상태는 주변 사람들로부터 박해를 받고 있습니다. 환난을 당하고 있습니다. 그런 상황 속에 하나님, 주님을 사랑하는 사람들에게 주셨던 그 은혜를 내게도 주시옵소서. 이 기도에는 한 가지 시인의 사랑이 내포되어 있다는 것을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주님, 주님을 사랑하는 자들에게 베푸신 은혜를 내게 베푸소서. 나도 주님을 사랑합니다 라는 마음이 담겨 있는 것입니다. 내가 주님을 사랑하오니 주님, 나에게도 그 은혜를 허락하여 주옵소서. 이렇게 기도하면서 시인은 하나님의 말씀에 대해서 여섯 가지로 노래합니다. 하나님 말씀이 어떤지를 얘기하고 있는데, 여러분에게 누군가가 하나님의 말씀은 어떤 말씀인가요? 물어본다면 여러분은 무엇이라고 얘기하실 수 있겠습니까? 하나님의 말씀은 이러하다. 오늘 시인은 여섯 가지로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첫 번째는 하나님의 말씀은 의롭다라고 고백합니다. 하나님은 의로우신 분입니다. 그렇기에 그분이 하신 말씀도 의롭습니다. 시인이 따르는 하나님 말씀이 만약에 바르지 못하고 부당하거나 불의한 말씀이라면 그 말씀을 따르는 사람도 결국 그런 불의한 사람이 될 것입니다. 하지만 하나님 말씀은 의롭습니다. 항상 옳습니다. 수많은 상황과 처지 속에서 각자의 의견이 옳다고 주장하는 사람들 속에 누구에게나 옳고 바른 말씀, 그것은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오직 주님만이 절대적으로 의로우시고 옳으신 분이기 때문입니다. 두 번째, 하나님 말씀은 성실하십니다. 성실하다는 말에는 신실하다는 의미가 담겨 있습니다. 즉, 신뢰할 만하다라는 의미입니다. 하나님 말씀은 신뢰할 만합니다. 하나님이 우리가 믿고 따라야 할 신뢰할 만한 분이시기 때문이죠. 세 번째는 하나님 말씀은 순수합니다. 세상의 말에는, 사람의 말에는 불순물이 같이 섞여 있습니다. 이익을 추구하는 욕심, 자신의 권리를 얻어내려는 시도가 사람들의 말에는 교묘하게 섞여 있지만 우리 하나님의 말씀은 순수하여서 그 안에 불순물이 없는 것입니다. 시편 십이 편 육 절에 보면 여호와의 말씀은 순결함이여 흙 도가니에 일곱 번 단련한 은 같도다 라고 고백합니다.
흙 도가니에서 일곱 번 단련하여 모든 불순물이 제거된 은처럼 하나님 말씀은 순결하다는 것이죠. 네 번째는 하나님의 말씀은 진리입니다. 세상의 가치와 지식은 시대에 따라 달라집니다. 기존에는 존중받았던 권위도 이제는 부정당하는, 지금 이 시대에는 부정당하는 일들이 있습니다. 모든 것이 다 상대적이고 모든 것이 변해갑니다. 하지만 하나님의 말씀은 변하지 않는 진리입니다. 수천 년 전에 읽고 들었던 그 말씀을 오늘 우리도 듣고 있습니다. 진리는 세월이 지나도 시대가 바뀌어도 변하지, 않, 변하지 않습니다. 오히려 세상의 죄악으로 점점 더 어두워질수록 진리는 그 진가를 드러내기 마련입니다. 다섯 번째는 하나님의 말씀은 즐거움입니다. 환난과 우환이 있을지라도 우리 내면 깊은 곳에 인생의 참 기쁨과 즐거움을 가져다 주는 것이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그러기에 주님의 말씀이 꿀보다도 더 달다라고 하는 시인의 고백도 있지요. 마지막으로 여섯 번째는 하나님의 말씀은 영원합니다. 하나님께서 주신 말씀은 사라지지 않습니다. 영원히 우리에게 유효하게 적용되는 말씀이고, 아브라함, 모세와 같은 믿음의 선조들에게 주신 그 약속의 말씀이 오늘 우리에게도 동일하게 적용되는 하나님의 말씀은 영원합니다. 시인은 지금 박해를 받고 있고 환난과 우환을 겪고 있습니다. 사람들에게 멸시를 받고 있고 공격과 반대를 받고 있습니다. 불법이 성황한 그 상황에 깊은 슬픔의 눈물로 지내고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시인은 말씀을 지키겠다고 고군분투하고 있습니다. 시인은 고난과 박해를 당하면서도 끝까지 하나님 말씀을 붙들었습니다. 그가 붙잡는 하나님 말씀이 그에게 빛을 비춰주셔서 주의 말씀은 의롭습니다. 신실하십니다. 순수하며 진리입니다. 그 말씀이 나의 즐거움입니다. 주의 말씀은 영원하십니다. 라고 고백하는 것입니다. 시인은 사람들에게 멸시를 당할 때 하나님을 탓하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님께서 약속을 지키시라는 것도 의심하지 않았습니다.
보통 사람이라면 하나님, 나는 하나님 말씀 지키려고 이렇게 애쓰고 있는데 왜 환난과 우환이 내게 닥쳐야 합니까? 나 주님 사랑합니다. 나 주님 말씀 지키려고 이렇게 부단히 애쓰고 있는 것 보이지 않으십니까? 그런데 왜 내게 이런 고난이 있어야 합니까? 이렇게 원망할 법한데 이 시인은 그렇게 말하지 않고 오히려 이런 환난과 우환이 있지만 주의 계명이 나의 즐거움이 됩니다 라고 고백하는 것입니다. 다시 말하면 주님의 그 계명이 없었으면, 주님 말씀이 없었으면 나는 이 어려움 가운데 버텨낼 수 없었을 것입니다 라고 말하는 것과 같습니다. 세상의 불신자들, 세상과 적당히 타협하며 사는 사람들, 그 사람들은 형통하는 것 같고 말씀으로 살려고 하는 나는 오히려 힘들게 사는 것 같은 모습을 보면서 불평하는 분들이 있습니다. 하지만 이런 불평은 사실상 세상의 거짓말에 어느 정도 넘어갔기 때문에 생기는 것입니다. 세상과 거짓 종교들은 우리 앞에 우상을 제시하면서 이 우상을 섬겨라, 그러면 네가 건강해질 것이고 돈을 잘 벌게 될 것이다 라고 속삭입니다. 그런 말에 넘어가는 사람은 왜 하나님은 나에게 건강도 안 주시지? 왜 하나님은 나에게 재물도 안 주시지? 왜 하나님은 내가 원하는 것 주지 않으시지? 라고 불평이 생기는 것입니다. 하지만 하나님은, 의로우신 하나님은 우리에게 이 말씀을 따라 살아라 말씀하시면서 아무리 힘들고 어려워도 이 말씀을 붙들면 네가 소망을 잃지 않게 될 것이고 그 환난을 이겨낼 힘을 얻게 될 것이다 라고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의로우신 분이십니다. 약속을 지키시는 분이십니다. 그래서 우리가 당하는 어려움을 겪지 않게 될 것이다 라고 말씀하지 않으셨습니다. 여러분, 성경에 누가 어려움이 없던 사람이 있었나요? 다 나름 어려움과 고난이 있는 사람들 아니었나요? 그런데 그 고난을 이겨냈죠. 무엇으로? 약속의 말씀으로. 신앙의 사람들은 다 말씀 붙잡고 승리한 사람들의 이야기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 나에게 아무런 어려움이 없게 해주십시오 라고 기도하는 것은 성경적인 기도가 아닙니다. 우리에게는 어려움이 있습니다.
천국 가는 그날까지 우리 안에는, 우리 앞에는 어려움의 순간들이 있을 거예요. 그러면 우리가 하나님 앞에 해야 할 반응은 무엇이겠습니까? 왜 나에게 이런 어려움을 주시나요? 라고 하는 불평이겠습니까? 그렇지 않습니다. 하나님, 이 어려움을 이겨낼 수 있는 힘을 주시옵소서. 하나님 말씀을 내가 붙잡겠습니다. 그 말씀으로 내가 다시 소망을 갖고 일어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런 반응으로 나아가는 것이 맞다는 거죠. 어제 병마와 싸우고 계신 성도님의 문자를 받았습니다. 효과가 좋은 신약이 개발되었는데 임상 대상자가 되는지 유전자 검사를 받고 오는 길이라고 하시면서 결과가 어떻게 되든지 감사함으로 받으며 앞으로 치료 과정 가운데서도 선하신 하나님만 바라보며 믿음으로 나아갈 수 있도록 기도해 달라고 요청하셨습니다. 그러면서 어제 오전까지 히브리서를 삼십 번을 읽으셨대요. 그리고 필사를 세 번째 하고 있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읽어도 늘 새로운 것이 하나님 말씀인 것 같다며 끝까지 열심히 읽고 써보겠다고 하셨습니다. 그 모습이 제게도 너무나 사랑스럽게 보였고 우리 주님 보시기에도 너무나 기뻐하실 모습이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악한 병과 싸우고 있습니다. 하지만 그분은 불평하지 않더라고요. 오히려 그 상황 가운데 말씀 붙잡고 감사함으로 이겨낼 수 있게 기도해달라고 요청하시면서 계속해서 말씀을 붙잡는 그 모습이 너무나 아름답게 느껴졌습니다. 여러분, 하나님 말씀을 붙잡을 때 능히 어려움을 이겨낼 힘을 주시는 줄 믿습니다. 오늘 이 자리에 앉아 계신 모든 성도님들, 세상에서 당하는 환난과 우환이 있다 하더라도 말씀을 통해 위로받으시기를 바랍니다. 이겨낼 힘을 말씀을 통해 발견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이 세상에서 그 어려움을 능히 이겨내는 참된 신앙인으로 살아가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나를 일으켜 세우시는 하나님을 찬양하며 오늘도 하나님 말씀으로 그 말씀 붙잡고 승리할 수 있는 보배로운 교우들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말씀을 사모하여 이 자리에 나오게 하여 주시고 또 주님 말씀 통해 새 힘을 얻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오늘 시인은 사람들의 박해를 당하고 있었고 사람들의 반대와 어려움을 당하고 있는 상황이었지만 하나님 말씀을 끝까지 붙잡았습니다. 하나님, 오늘 우리가 본받아야 할 모습인 줄 믿습니다. 우리는 하나님을 믿고 하나님을 알고 있다라고 하면서도 조금만 어려움이 있더라도 하나님 너무하십니다. 왜 나에게 이런 어려움이 닥치게 하셨습니까? 원망하고 불평하기 쉬운 우리의 연약한 믿음임을 고백합니다. 하나님, 그렇지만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것은 그 어려움의 순간에 말씀을 통해 힘을 얻고 다시 소망을 얻고 일어나는 것을 원하신다라는 것을 오늘 말씀을 통해 알게 되었습니다. 하나님, 우리 앞에는 어려움이 있습니다. 앞으로도 계속 있을 것입니다. 하지만 감사한 것은 하나님 말씀이 내가 다시 일어나게 하는 힘이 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 여전히 나를 포기하지 않으시고 위로하시며 힘주시는 주님의 음성을 듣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음성은, 하나님의 말씀은 진리입니다. 영원합니다. 순수합니다. 오늘도 나의 즐거움이 됩니다. 하나님, 세상살이 녹록지 않고 쉽지 않지만 말씀이 나에게 즐거움 되게 하시고 말씀이 나에게 기쁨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내 힘으로는, 내 얕은 지식으로는 해결할 수 없지만 주님의 말씀이 내게 주어졌을 때, 그 빛이 내게 비추어졌을 때 능히 이겨낼 힘이 되어서 오늘도 주님 붙잡고 살아가는 참된 행복을 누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 성도 가운데 재정적인 어려움, 또 가정적인 어려움, 자녀로 인한 어려움, 병마와 싸우며 당하는 어려움 가운데 처한 성도들이 있습니다. 주님, 긍휼을 베풀어 주시옵소서. 이들이 그 이들의 입술에서 원망이 터져 나오지 않게 하여 주시고 오직 하나님, 여전히 하나님을 사랑합니다. 여전히 하나님 말씀 붙잡겠습니다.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기도하면서 나아갈 때에 하나님께서 놀랍게 역사하시는 그 일들을 보게 하여 주셔서 하나님의 역사를 간증하는 주인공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오늘도 한만나 기도회가 이어집니다. 말씀이 선포될 때 아멘으로 받고 간절히 기도하는 성도들 가운데 하나님을 만나는 은혜가 있게 하여 주시고 그들의 삶이 말씀을 통해 변화되어서 주님께 영광 올려드리는 복된 삶이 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우리와 함께 동행하시는 주님을 기대합니다. 감사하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